여러분, 중문과의 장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수많은 장점이 존재하겠죠. 중국 역사를 배워서 좋다. 중국어를 배워서 좋다. 중국 문화를 배워서 좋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은 이런 절대적인 장점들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중문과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대적인 장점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생각하는 중문과의 장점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교환학생을 다녀오기가 굉장히 쉽다. 교환학생은 대학생 때만 경험할 수 있는 매우 특별한 경험입니다. 근데 가는 게 쉽지 않아요. 대부분의 교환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생들과 경쟁을 해서 선발된 학생들만 갈 수가 있는 그런 제도입니다. 근데 중문과는 좀 달라요. 중문과는 대부분의 학교에서 커리큘럼으로 교환학생을 필수적으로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전부는 아니지만 많은 학교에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졸업한 학교도 일 년간 교환학생이 필수였고요. 그리고 일 년이 아니더라도 한 학기 이상 가는 그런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런 교환학생 커리큘럼이 없어도 중문과는 공자학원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그곳을 통해 가지고 교환학생을 다른 과보다 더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요즘 어떤 데는 일 년이나 한 학기가 아니라 무려 이 년간 가는 데가 있더라고요. 아, 심지어는 이 학교는 이 년간 갔다 오면 한국에 있는 대학 학위, 그리고 중국에서 교환학생 한 학교의 학위, 두 가지 학위를 딸 수 있는 그런 학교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교환학생을 가게 되면은 나중에 졸업을 해서 중국으로 어학연수를 따로 가거나 아니면 휴학을 해서 교환학생을 또 따로 가거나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학년이 흘러가면서 학점도 쌓이게 되면서 이렇게 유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학과가 어학연수 한다고 휴학이나 뭐 졸업한 다음에 갔다 온다 이랬을 때 시간을 더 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중국 물가는 또 저렴하잖아요. 학비는 등록금으로 대체한다고 쳐도 기숙사비나 아니면 식비 이런 게 굉장히 저렴해요. 뭐 기숙사비는 일 년 한 칠천 위안 정도? 뭐 좋은 데면 한 만 위안 정도, 이 정도밖에 안 해요. 그리고 또 밥값 같은 경우에는 학생 식당에서만 밥을 먹는다? 하루에 오십 위안도 안 될걸요? 또 좋은 점이 중국은 우리나라 시차가 한 시간밖에 차이가 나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차 적응할 필요도 없고요. 뭐 상해나 북경 아니면 뭐 동부 지역에서 유학생을 한다 그러면 우리나라로 올 때 한 시간 반밖에 안 걸려요. 그래가지고 뭐 집으로 여차하면 올 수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중문과가 다른 과보다 쉽고 저렴하게 교환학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근데 또 뭐 영문과나 일문과가 이런 데가 있으면 뭐 어쩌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중문과는 중국으로 주재원 가기가 굉장히 유리하다.
코트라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해외 진출 한국 기업 수를 보면은 전체 만 이천오백팔십구 개 기업 중에 중국으로 진출한 기업이 삼천칠백오십일 개로 전체 국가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이 기업을 가면은 중국으로 주재원을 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주재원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한국 회사 소속인데 외국 지사에서 근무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현지 채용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현지 채용은 그 나라 지사에서 직접 직원을 뽑은 직원이에요. 제가 그랬죠. 근데 주재원은 한국에서 직원을 뽑고 그 직원을 외국 지사로 보내는 그런 직원입니다. 근데 이 주재원의 장점이 뭐냐? 바로 월급을 더블로 받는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한 번 받고 중국에서 한 번 받고. 그리고 뭐 월급뿐만 나오는 줄 아십니까? 이분들 중국에서 생활비 나오지, 집값 나오지, 기사 딸린 차 제공되지, 그리고 자녀 있으면 자녀 학비 보조되지, 뭐 국제학교나 이런 거요. 이렇게 다 따져보면 거의 뭐 천만 원이 훨씬 넘어갑니다. 이런 주재원들을 회사에서 보내려고 하는데 누굴 먼저 보내겠냐? 바로 언어가 되는 사람들을 가장 먼저 보냅니다. 그럼 그 언어가 되는 사람을 어떻게 아느냐? 경력이나 소문을 들어서 이 사람이 중국어를 잘한다 이런 걸로도 알겠지만 제일 먼저 보는 게 바로 전공입니다. 왜냐하면 전공은 이력서에 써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주재원으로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오시면은 이건 뭐 승진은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중국으로 주재원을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다른 과에 비해서 얼마나 높냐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코트라 자료 있죠? 그 코트라 자료를 보면은 미국으로 진출한 기업은 칠백육십칠 개고요. 일본 기업은 사백오십육 개밖에 안 됩니다. 그나마 베트남에 한 삼천오십일 개? 이 정도로 중국과 견줄만 한데 베트남어 학과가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여차하면 중문과를 베트남 주재원으로 보낼 수도 있어요. 거리가 가까우니까. 그리고 베트남에도 중국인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해외 지사에서 현지 채용으로 근무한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주재원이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저는 진짜 지금 회사에서 주재원 시켜준다 하면 지금이라도 갈 의향이 있습니다. 사실 뭐 전공의 장점은 상대적인 게 절대 될 수 없어요. 어디 전공을 나왔다 그러면 국가에서 백 퍼센트 취업을 시켜준다 이러면 장점이 있는 거겠죠. 하지만 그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제가 생각나는 상대적인 장점들 몇 가지를 얘기해 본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제가 말씀드린 게 뭐 이게 장점이냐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진짜 뭐 아무거나 끼워 맞추기로 넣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전 진짜 마른 오징어 짜는 심정으로 찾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다른 장점이 생각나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